이 보통 좋아하는 넘버를 얘기해 줄 때는 한 소절 정도 불러주면서 얘기하거든요. 어? 네.
전 없습니다. 혜화로운공연생활! 빠밤.
일단 오늘 방송 끊기는 걸 좀 막기 위해서 화질을 좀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좀 이해해 주시고, 이 관객들도 처음 공연 봤을 때랑 두 번째, 세 번째 봤을 때랑 좀 느낌이 다를 거란 말이죠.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관객분들이 이거 몇 번 정도 보시면 한 백 퍼센트 정도 가져가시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
백 퍼센트.
네, 네.
백 번을 봐야죠.
한 번 볼 때마다 일 퍼센트씩이에요.
네.
이번에 공연 전체 회차가 이번 공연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칠십이에요.
그러면 해당 삼 퍼센트씩 하면
해당 삼 퍼센트. 네.
삼 퍼센트.
이백십 퍼센트 정도 볼 수 있으니까.
네 번째 보러 가신다고 하시는데 어느 정도?
현재 십이 퍼센트를 보셨습니다.
빠밤.
농구 제일 잘하는 배우님 누구신지 궁금합니다.
대현이 형이, 대현이 형이지.
아,
그럼 여기 계신 네 분의 농구 실력.
저는 전리농이 전부입니다.
아, <laughs> 어디 키나 이런 거 봐서는 농구 합격.
저 배드민턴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배드민턴만 쳤어요.
배드민턴 한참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종석 배우님은?
중고등학교 때 많이 농구를 했었고 지금 연극학과를 가기 전에 원래 체육대학을 잠깐 다녔었어요.
네.
이 년 동안. 그래서 필요한 실기 시험들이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농구가 있었어요.
오디션 때 농구 실력 중요합니까?
이번에 근데 그걸 했었어.
네, 오디션 때 하셨어요.
오디션 때.
그럼 기본이 되네. 예.
근데 이게 많이 준비를 해놨죠.
예.
개인기도 조금 연습을 하고, 그래서 오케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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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개인기를 하려고 하는데 네, 됐습니다.
어, 어.
네.
어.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게 나쁘지 않으셨어요.
개인기를 했으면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예. 작품에 있어서 배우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나 넘버. 예.
저는 기억이 안 나라는 넘버를 제일 좋아해요.
이 보통 좋아하는 넘버를 얘기해 줄 때는 한 소절 정도 불러주면서 얘기하거든요. 네.
전 없습니다.
어릴 때 천재 암기왕 원주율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육오삼오 팔구 삼천사백이십 곱하기 백이십은 사십일만 사백.
아, 이상한 느낌이다, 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예.
다인이 노래가 있어요.
네.
십일 번 노래. 왜 내가 먹지도 못할 이 아이스크림을 갖고 왔어. 그냥 가장 조금 마음이 아파서 그 노래가 제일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최애 장면이 있어요.
어.
형이 이제 하는 금붕어 수준?
네.
응, 난 멍청이야. 그게 너무 좋아요.
네.
이야, 야, 그 많은 장면 중 그게
저는 거기, 저는 미칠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처음 한 거긴 한데 나
거기서 형이 이제 음만 하시다가 이거까지 하는데 와, 미치겠는 거예요.
와, 봉이야.
봉이야.
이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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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주창신, 주창신 합니다.
전혀
예, 예.
이 부분이 전 제일 좋아요.
처럼 그 뒷부분이 조금 바뀌었어요. 마지막 부분 장면이 동선이 좀 바뀌고 했는데 서로를 인지하게 되는 순간에 이제 노래가 있어요.
음. 음. 음.
첫 소절을 해보면 일어나!
음.
이 부분이 참 좋습니다.
똑똑하다.
대사로 그냥 끝내버리면?
똑똑하다.
어, 그거 시작이 그거잖아요. 큐 아니에요?
응.
일어나!
응.
둥둥둥둥둥둥 맞네.
예, 예.
빠밤.
저는 사실 이 질문을 보면서 어떻게 대답을 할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원래 오디션을 다인으로 봤었어요.
아.
딱 보시더니 어? 다인이 아닌데? <laughs> 왜 다인으로 넣었어요? 그래서
비행기 타고 가면서 가면서 승우는 올라갈 때.
비행기 타고 가면서 봐도
아, 전 지금 비행기 타고 가, 어디 가시는 줄 알았어요.
승우랑 지훈을 같이
<laughs> 뜨든.
빠밤!
아, 난
그래서 형의 역할은 승우다.
승! 전 승우. 너무 행복해요.
좋다.
어. 근데 또 다인 역할 맡으면 해내지 뭐 또.
아, 그, 아, 다인이라고 권장하지 않을 이유는 없어요.
맞아요.
네.
수현이가 작을 필요가 없듯이.
네. 상태가 빡빡이인 것처럼.
아, 아, 저는 만약 나중에 종우 역할을 꼭 할 생각이에요.
네. 아, 돼서.
전직을 할 거예요. 수현으로 살다가 전직해가지고 이제 종우로 올라가서 지금까지 내가 봐왔던 모든 종우들의 좋은 것들을 다 끄집어와가지고 아주 열심히 괴롭히고 열심히 힘들게 하고 그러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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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 괴롭히려고요? <laughs> 공연하면서 가장 힘든 점.
제 나이.
진짜 많이 힘들었어?
쉽지가 않아요.
아.
그만큼 대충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어, 우리 처음 하시는 두 분은 힘든 거.
힘든 거 저는 매 회차가 계속 줄어드는 게 힘들어요.
아, 잘하네.
아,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늘 이제 안내 멘트로 처음에 공이 튈 수도 있으니 너무 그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패스해주세요 하는데 저희도 안 나가면 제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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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어, 어.
좋으니까.
맞아, 맞아.
그 드리블이나 패스할 때 관객 쪽으로 나간 적이 없었어요?
저는 몇 번 있죠. 사 년 동안 했을 때 중에
어, 어.
저도 몇 번 있죠.
이렇게 해서 아! 하고 잡아야 되는데 화! 하고 주먹을 이렇게 쳐가지고.
진섭 배우님 백 회 가까이 이 작품에 참여하셨, 백 회? 그럼 창주 배우님도 거의 백 회?
아, 아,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저희 백 회가 지나지 않았을까.
네, 저, 저는 쥐난 것 같아요.
형?
근데 뭐 백 회면 빨래 김지훈 배우 천 회 넘겼고.
지금 와, 전리는 천회요?
응. 응.
<laughs> 그럼 이제 십분의 일 한 거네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구백 회를 더 해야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네.
어디 가서 명함을 내밀 수 있는
돼.
네.
거라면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저는 <laughs> 은퇴하겠습니다.
마흔다섯 영화처럼 하루 한 육 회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해서.
하루 육 회.
전리농을 하루에 육 회.
하루 육 회? 둘이 합쳐서 천에는 어때요?
왜냐면 지금
오. 합쳐서 천에.
왜 그래, 형 자꾸.
이제, 이제 몇 회 하시는 거지?
열 손가락으로 세죠, 지금 한 거는.
예, 예, 지금.
어, 되게 꽃
안 했죠?
네.
냄새가 났어요.
아, 아, 미안, 미안해요.
<laughs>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번 시즌 막내는 찬호요. 정찬호라고 아주 잘생긴 친구 있습니다.
음.
역할의 찬호.
저랑 열세 살 차이 납니다.
열세 살?
구팔 년생.
어, 그럼 뭐 충분히, 어. 어, 자기, 자기 밥벌이 다 해야 되는.
아, 예, 뭐.
예, 예. 벌써 세 번째 전리농 출연인데, 이제는 정말 수영 그리고 상태로 보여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저한텐 열이랑 담이로 보이는데. <laughs>
고민돼요? 고민돼요?
아, 아, 내가 고민돼 담이라고 그랬었죠?
아, 아,
저 먼저 퇴근할게요.
실제 공연장의 농구 골대 높이가 실제 농구 골대 높이에 비해서 얼마나 낮은 거예요?
얼마나 확실하게 낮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진섭 배우님 뛰면은 다예요?
저는 가만히 서 있어도 다
아, 아.
이 친구도 되게 담담하게 자랑 자랑을 잘하네요.
네. 종석 배우님의 담담한 자랑보단 진섭 배우님의 이런 식의 자랑이 좀 많이 힘들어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아, 네.
따단.
네. 이야.
방송을 해야겠네.
와, 수현이와 상태는 어떤 친구가 되었을까요?
배드민턴 치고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농구는 모르겠어요.
치고, 아, 아, 아,
근데 성인이 되고 나서는 배드민턴입니다.
저 이, 아,
그리고 끝나고
일단 고등학교 때 딱 농구를 끝내고 갑자기 이들이
아, 고등학교 때 이미 끝났어.
네
아, 아,
배드민턴에 맛을 들여요. 네.
배드민턴을 치러 갑니다.
아,
그리고 고급회를
끝나고 고급회를 가요.
아, 아,
가요.
닭갈비를 많이 주로 먹어요.
리필, 예, 먹어요?
아, 거기 닭갈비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어.
<laughs> 이 층은 쌍문
다른 우리 학교 농구부 친구들은 아, 좀 연구해.
모르겠어요. 저는 오직 수현입니다.
아, 저도 오직 상태입니다.
아,
어, 그리고 우리 같이 어깨동무하고 좋아하잖아요.
그때뿐이지.
그때뿐이.
아, 그래요?
그때뿐이야.
<laughs>
그 뒤로는 이제 다시 그들은
그 같이 농구했었던 상록구청 멤버들로서 두 분의 이후도 좀 얘기를 좀 잠깐 해주세요.
네.
상상.
<laughs> 와, 신선하다.
어, 제가 보기엔 농구 실력으로 봐서는 이 둘한테 기대할 게 별로 없어요.
어, 신선한데.
저, 저도 근데 상록구청 비- 애들로 나왔을 때는 농구를 잘 못하는 설정, 그러니까
네, 네. 둘이서는 연락을 하고 단톡방도 없는 거죠, 그러면은?
그런 것도 없죠.
아, 이, 이,
아, 단톡방 없어?
없을 거예요. 없을 걸로 봐요.
우리 세
네.
아 근데
명이서는 또 몰려다녔을 것 같아. 셋이 같이 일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다섯 명은 친했을 것 같아요. 그때뿐이지.
그때뿐이.
여하튼 둘은 정말 서로 의지되는 친구로 계속 지냈을 것 같고, 이 다섯 명도 나름 친한, 친한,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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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락은 하면서 지냈을 것 같아요.
유지했을 것 같다. 예, 예, 예.
음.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그렇게 하는 걸로.
아, 둘만 물어보셔가지고 그렇게 한 거지.
예.
예.
저는 뭐 이렇게 편, 편협하게 인간관계를 가진 사람은 아닙니다.
어, 상태가. 상태는 약간 편협해 보이기도 하는데.
주장신이요.
지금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농구 선수를 꿈을 꿨을 것 같아요. 승우로서. 진짜 프로 입단하려고 했을 것 같은데 이게 사실 프로 선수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예, 예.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예, 예, 예.
어느 그 문턱에서 좌절이 되고 종석처럼 체대 입시를 해서 운동 쪽으로 가서
어, 어, 예. 아, 아, 본인, 어, 어. 뮤지컬 배우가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리고 전설의 리틀 농구단을 하고
어.
갑자기 해공을 하고.
어?
어, 그럼, 승우?
오, 혼란스러워. 어, 진짜 혼란스럽다.
난 아까부터 내가 지금 누군지 모르겠어.
자, 그럼 다인이네.
무슨 연구원 됐을 것 같아. 뭔가 이 하얀색 가운을 입고 있는 그 다인이의 모습이 그려져요.
어. 어.
저도 그래줘요, 상태가.
아, 상태가 그랬어요. 예, 예,
어떻게, 어떻게.
어, 나도 수영이가 그려져.
예. 배드민턴 쳤어. 예.
어, 하이클리어.
아, 어,
저는 한마디로, 한 단어로 뜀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그래서
예.
아, 어, 어,
아, 아, 김민강에게
어,
어.
전리농은.
그 말을 잘하네, 진짜로.
자, 우리 종석 배우님.
저는 전리농으로 삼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음. 오, 전,
전 이번 시즌 승우를 맡게 된 이종석입니다.
리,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농.
농담입니다.
농, 농구공 열심히 튀겨볼 테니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laughs>
멋있습니다.
농담입니다. 계획 처음부터 생각하고 있었죠.
아니요, 처음 했습니다.
<laughs>
전, 전리농 천회 그냥 가보겠습니다.
어, 전
리,
이거 약속입니다.
이거 약속입니다.
농.
농, 농담.
여러분, 사랑합니다! 전설의 리틀 농구단 화이팅! 전 to the 리 to the 농!